네.
네, 여보세요?
네.
그 무료 점사 신청하셨죠? 무료 점사요.
예?
무료 점사.
예, 예.
예, 지금 혹시 전화로 하는 건데 가능하세요?
예.
예, 그러면은 나중에 점사 내용은 유튜브에 나올 수 있는데요.
예.
이제 개인 뭐 신상이나 개인 정보는 안 나오게 다 해드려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게 선생님이 신점 보시는 선생님이래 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아무런 정보, 사주 뭐 정보 없이 그냥 나오는 기운으로 먼저 얘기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돼요.
예. 예. 예.
네, 목소리 좀만 크게 해주실 수 있어요?
예, 예.
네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예.
이 집안은 보살님, 보살님, 엄마야 집안은 이 글문이 되게 강해요.
예, 예.
글문이 강하다는 거는 왜 학자 있잖아요.
예, 예.
학자 집안이라고, 이 집안이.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 글문이 맨 처음에 들어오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엄마야 이게 위 있죠?
예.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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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위, 위부터 딱 여기 옆에 그 나팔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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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위도 좀 약하고, 나팔관 이 자궁 있잖아요.
예. 예.
신장.
예, 예, 예.
이쪽도 보살님 약하거든요. 안 좋기 때문에, 예, 여기는 내가 좀 신경을 좀 많이 써라.
아, 그래요?
목도 좀 이렇게 따끔따끔거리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쭉 일직선이 좀 약하니까 그거 좀 신경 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보살님이 이 답답한 자리보다는 지금 다른 사람 보실 분 누구예요?
예, 예. 네. 아들이 직장을 옮기려고.
네, 아드님 이름하고 나이 좀 알려주세요. 이 아드님은 얘는 내가 갖고 있는 재주 재능은 많아요.
예.
이 재주, 얘가 갖고 있는 재주 재능은 많다.
예, 예.
근데 이런 이동수를 봤을 때, 문서의 기운 이동수를 봤을 때는 올 연말 내년 초까지는 좀 힘들거든요.
아, 직장을 자주 옮겨요.
예, 그러니까 올 연말 내년 초까지는 힘들어. 근데 여름에는 조금 이 안정되는 기운이 들어가기 때문에 얘가 지금 직장을 새로 이렇게 옮기려고 한다 해도, 들어간다 해도 얘는 또 나온다고.
예. 예.
왜냐면 여름에 얘가 안정을 찾기 때문에.
아, 아, 그래요?
그래서 그때, 예. 근데 이 사주 자체가요, 여기서 들어오는 이 기운 자체가,
예.
얘는, <laughs> 좀 많이 좀 예민하거든요.
예, 예민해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거슬리면은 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왜 꽃같게 쳐다보는 거 알죠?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꽃같게 쳐다본다고. 이게 틀어지는 기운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주변이 편해도 내가 꽂혀버리고 내가 삐딱선을 타는 거기 때문에 얘가 나와버리는 거라고.
아. 아. 오랜
주변에서 막, 예, 뭔가 이렇게 얘를 막 밀어내, 왜 우리 잘린다는 표현이 이런 게 아니라 지가 그냥 치고 나오는 거거든요.
예.
자기가 틀어져가지고.
예예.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게 사주가 우리가 뜬다는 표현을 쓰는 건데 이 사주는 원래 이동수가 많아요. 자, 이동수가 많다.
예예. 그래요.
이거를 떼우려면 한 직장에 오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움직이는 업으로 들어가 버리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거래처를 관리하던 거가, 그러니까 회사 출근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차로 움직이는 작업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예.
얘는 이쪽으로 가면 오히려 나아요.
아.
코에 바람을 쐬줘야 되니까. 그래서 왜 관리할 때도 이렇게 거래처 관리하듯이 자꾸 이렇게 밖에 콧바람을 쐬주면은 거기는 좀 오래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원래가 사주가 조금 이런 이동수가 원래가 많기 때문에
예예. 아. 1 년이면 한 번씩 옮겨 다녀요.
예, <laughs> 원래 그래요. 원래 사주가 그래.
월
사주가 떠버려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주도 뜨고 이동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직장생활 하는 것보다 그냥 네 사업하면서 네가 그냥 관리를 하면서 막 이렇게 하라는 게 그런 기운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직장에 들어가게 되면 영업직을 그냥 아싸리 해버리든가 관리로 해서, 예, 그렇게 가버리든가 이렇게 해야지 그걸 떼울 수가 있는 거라고.
아. 아. 지가 나와요, 지가.
그게 얘기했잖아요. 지가 틀어져 버린다고. 옆에서 잘못하고 뭔가 사고 쳐서 이게 아니라고.
예예.
본인이 틀어서 본인이 그냥 치고 나와버린다고. 그러니까 왜 싫증도 빨리 나고 변덕도 많고.
그냥 예. 그러니까 회사가 어려울 것 같으면 자기 그만두라고 안 했는데도 자기가 미리 나와요.
예. <laughs> 좋지. 핑계가 생겼어.
어 미리 나오고
그만두고 싶었는데, 좋았어. 이유가 생겼어. 이런 거거든, 얘는. <laughs> 그러니까 뭐 회사가 어려워서 뭐 조금 본인이 보기에는 이제 좀 월급도 안 나올 것 같고 어렵고 여기서 뭐 비전이 없다.
<laughs>
이런 이유는 되지만 어쨌든 또 거기서도 얘가 이제 끝난 자리였거든요.
아.
본인이 이미 마음이 떴다고. 그 회사가, 예.
그래서 12월 달에 또 다른 회사로 가기로 결정이 난 것 같아요.
예, 얘는 잘 들어가요.
근데 인제 뭐 그냥 잘 옮겨는 가는데 또 조건은 좋게 옮겨가니까 엄마도 또 말릴 수가 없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왜냐면은 내가 뭐 자천돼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잘 나오지만 잘 들어가.
예. 예 아 우리가 봐도 1 주일이면 옮겨가요.
예, 그렇기 때문에 먹고 살고 이런 것도 그 걱정도 안 해요. 왜냐면 얘는 지가 움직여서 돈을 이렇게 채우는 사주이기 때문에.
예예예.
근데 이양지사 하는 거 조금 한 자리에 오래 있어야 좀 안정이 되는데, 안정될만 하면 지가 맨날 차고 나와버리기 때문에.
예 맞아요. 직장도 뭐 전 세계에서 막 내놓으라는 데를 가기는 가는데 거기서 또 나올 때 또 딴 인제 더 좋은 데로 가면 연봉을 또 더 올려가니까 뭐 우리가 뭐라고 또 할 수가 없더라고 부모 입장에.
예. 그래서 요 아이 아드님 같은 경우는 1인자의 기운보다는 2인자 있죠.
예예.
1인자를 만들어주는 이 2인자, 보좌관 이런 기운이 많은 아이거든요.
예예. 아.
예, 그래서 얘가 누군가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보좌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어느 업무를 이렇게 맡는다. 이건 내가 되게 일처리도 잘해. 예, 그래서 인정을 받아요.
잘해요. 예예.
그래서 이쁨 받아. 윗상사한테도. 근데 본인이 그게 싫다고 나와버리는 기운이라고.
이거 계속 나이 먹을 때까지 계속 일하나요?
사주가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 그러니까 이 보살님, 그래서 왜 정오 같은 이런 사주들은 왜 그 사주 안정을 시키는 게 한 자리 좀 오래 머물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 예예예.
그렇기 때문에 사주가 자꾸 뜨고 이동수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이동수를 좀 소멸시켜주고 사주 안정을 시켜주는 게 좋아요. 얘 같은 경우는 한 자리 좀 있으라고.
아.
거기서 인정받고 위로. 얘는 승진의 기운도 많거든. 근데 본인이 그 밥그릇 다 안 채운다고.
하여튼 하여튼 저기 뭐야 저기 6년 만에 이사를 달았어요.
왜 얘는 그게 승진 기운이 높아요. 빨라요. 그리고 남들보다.
예예. 빠르고 사장들도 이뻐라 하는데 또 사장도 내쫓고 저도 나오고.
그러니까 보면은 얘는 하여튼
계속 이런다는 얘기네요?
사주가 좀 그래서 조금 있다 보면 얘가 이제는 직장보다는 조금 지가 왜 욕심부려갖고 내 일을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말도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사업으로. 근데 이게 40줄 전에는 조금 안 시키는 게 좋아요.
아 저기 아들 유학 보내냐고 엄마 집도 절도 없는데. <laughs>
그러니까 40 전까지, 그러니까 50줄까지는 얘가 사업을 한다 해도 나중에 이렇게 한다고 얘기 나오면 그때는 조금 좀 밀려야 된다고, 주저앉혀야 된다고, 하지 말라고, 조금 나중에 하자고 이렇게 좀 밀어놓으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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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 그 안에 해버리면 얘가 왜 변덕이라는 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얘가 엎어버린다고 하다가 내가 생각한 건 이 그림이 아닌데 이게 안 되네 하고 엎어버리거든. 잠깐 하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를 좀 넘기라는 얘기라. 그래서 이 아드님이 안정되는 시기는 평생 그러지는 않아요. 평생 그러지는 않은데, 어?
50 넘으면 괜찮아요? 50 넘으면 괜찮아요?
그때는 조금 지금보다는 좀 꺾여요. 그래서 하더라도 그때 해야 되는 거라고. 그 전에 하면 얘가 엎어버린다고, 변덕 때문에.
예. 하도 변덕이 심한 사람이라서.
예, 근데 일을 할 때는 확실하게 처리를 해요.
일은 가는 데마다 잘한다고 아주 그냥 저 자기들이 예예.
그러니까 그래서 승진이 빠르고 인정을 받고, 그러니까 이게 남들이 보기에는 저거 왜 저거 지 밥그릇 지가 차나. 그렇게 보는 자리들이 많다고.
별 문제 없는데.
요번에 요번에도 회사에서 사장을 해라고 여름에 연락이 왔었어요.
아,
여자 연락이 왔는데 아 그럼 자기가 사장하겠다. 자신 있다.
예, 예.
이렇게 했는데 또 회사에서 이제 우물쭈물하다가 얘를 또 안 시켜준 거예요.
아직은 인연이 아니에요. 아직은 안 된다니까.
예.
아직은 시키면 안 돼. 그러니까 회사에서 시켜도 얘는 왜 사장으로 있기 때문에, 사장으로 있게 되면 이게 왜 더 책임감이 생겨버리잖아요.
예. 예. 예.
이런 책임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아드님은 1인자보다는 2인자라의 자리라고 그랬잖아요.
아.
1인자를 만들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되게 이게 실력 발휘가 잘 된다고. 근데 막상 딱 1인자로 앉혀두면은 이게 버거워져 버린다고. 이 책임감이라는 게 잘하면서도 이게 버거워지기 때문에 치워버린다고 또.
아. 아.
그래서 힘들어져 버린다고.
아.
얘가 자기의 이 흥이 없어져 버려요.
아.
에너지가 없어져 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1인자는 안 치면 안 된다고.
하여튼
그래서 50줄까지는.
예. 그래서 하여튼 회사에서 안 시켜주고 있는 참에 회사가 인제 요즘에 다 어렵잖아요.
예.
어려우니까 직원들을 감원할 거다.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또 딴 데를 구해서 또 간대요, 12월 초에.
그러니까 얘는 물망에 올라와 있지도 않아요.
그쵸?
감원을 해도. 근데 본인이 그냥 얘기했잖아 아까.
예.
그래 오케이.
지가 나오는 거예요, 지가.
<laughs> 그냥 나오는 거라고.
어.
이유 생겼어 오케이.
어. 예.
<laughs> 그러는 거라. 그래서 얘가 먹고 사는 거는 걱정이 안 된다는 게 지가 갖고 있는 이 재주라 재능으로 얘는 그게 계속 먹고는 살아요.
아유.
근데 어느 순간에는 이제 내가 내 문서를 잡아야 하겠다 이게 들어온다고. 근데 그게 40줄에는 하면 안 된다고.
아. 아.
돈만 나가버리는 거라고.
아직 철이 덜 났구만.
예, 아직은. 그래서 이 안정되는 게 조금 50줄은 돼야지 되기 때문에 사주에서도 내 기운도 그렇고 사주에서 들어오는 기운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50줄에는 그 전에는 스톱 시키는 거예요.
아. 음. 네.
다른 거 궁금하신 거는요?
제가 그냥 아들을 유학 보내다 보니까 다 재산이 거의 가 가지고요.
네.
지금 집을 땅은 있어서 집을 져야 되나 분양을 받자니 돈이 모자라고 지금 이래 갖고 이럴까 저럴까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지금 그 갖고 있는 땅에다가
예.
그 주소, 네.
다른 거는 없고 인제 땅은 있고 인제 거기다 지면은 인제 거기가 인제 시골 쪽이잖아요. 암만 해도 전원 쪽이니까.
아니, 그래서 그 땅의 기운을 봐주려고요. 이게 매매를 시키는 게 나은지 집을 짓고 살아주는 게 나은지를 봐드리려고 주소 좀 불러주세요.
예예. 예예예.
이게 되게 기운이 편하다.
예예. 편해요.
네, 되게 편하네. 이렇게 딱 보는데 왜 우리가 왜 경치를 이렇게 볼 때 이렇게 살짝 기대가지고 이렇게 보잖아요. 능선도 보고 뭐 이렇게 앞에 이렇게 막 냇가도 보고 막 이렇게 보는 것처럼 이 터에 딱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쫙 펼쳐지면서 이렇게 편하게 여유롭게 들어와요.
예예.
이 터 좋아요, 보살님.
예, 그래서 분양받을 돈도 모자라고 또 집을 지체니 집도 집 짓는 돈도 쪼끔 부족하고 막 이래서 계속 지금 <laughs> 망설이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근데 이 터는 내가 그냥 평생 앉아서 살아도 되겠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되게 편해요.
예. 예. 아.
예, 터가 막 이렇게 왜 들쑤시는 것도 없고 무거운 것도 없고 이게 되게 뭔가 모르게 이 기운이라는 게 왜 집을 여기다 집을 지면 그 기운을 감싸버리거든요.
예.
안아주듯이.
음.
그렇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이 터에 집 지어서도 되게 좋아요.
아. 아, 팔라고 또 내놔 봤는데 그게 인제 농사를 8 년을 또 자경을 해야 된대요.
예, 2년인가 뭐 얼마 해야 된다 하더라고.
예. 그래서 인제 저희가 또 서울서 살다 보니까 자경 날짜도 그 연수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또 나이 먹어서 또 자꾸 인제 이게
여기다가 보살님 집을 짓게 되면은요, 두 칸만 지어요.
예.
두 칸만.
방 2 칸?
예.
아.
두 칸만.
지금 2 칸 질 돈은 있어요.
예, 두 칸만 지으래요.
<laughs>
보여진 장면이 그래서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왜 방 두 칸에 뭐 거실 조금 빼든 이런 식으로 방은 두 개만 만들으래요.
네.
이렇게, 그리고 집을 지을 때 일자 있잖아요.
예예.
일자로 이렇게 쭉 이렇게 뻗치면 돼요.
아, 일자로요?
예, 그렇게 해서 딱 두 칸 보이시거든요, 방이. 그렇게 해서 일자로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집을 지으실 때.
아, 그렇게 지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보이시네.
예, 이렇게 지으시면 돼요. 이 터 그냥 여기 터에 집 지어서 살아요. 되게 편하고 좋아요.
아, 그래요?
예, 감싸준다고 집을. 그렇기 때문에 이 집도 일자로 이렇게 보여주신 거고, 방 두 칸도 딱 그렇게 보여주신 거고.
아. 아. 아.
그때 밑에서 집 짓고 살아도 보살님 좀 편하다고.
아. 그렇구나. 하여튼.
팔지 말고 그냥 지어.
하여튼 <laughs> 아니 이렇게 내가 봤을 때도 그냥 전원주택이나 이렇게 절터 거기가 옛날에 절터골이라고 그랬거든요.
네.
그 인제 뒤에가 산이고 앞에가 또 냇물이 있어요.
네.
그러고서 이렇게 산들이 폭 싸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감싸지는 터기 때문에 집 짓고 그냥 살으라고 하는 거라.
음. 아.
여기 보살님은 지금 어디에 계세요?
저 일산에 있어요.
아, 일산이요?
네.
어, 언제 한번 가봤으면 좋겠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언제 한번 오세요.
아, 주소 좀 혹시 불러주실 수 있어요?
어?
주소를?
주소를 불러드릴까요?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시간 나서 차 가지고 가면 되니까.
알겠어요. 그러면 메모 지금 하시겠어요?
예, 예, 예.
경기도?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